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실 줄 믿으며 그 말씀 때문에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게 살게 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감사함을 올렸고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 제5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이 됩니다. 지난 두 주간을 사탄은 뭘 먹고 사느냐 제1탄 음욕, 그 다음에 제2탄에서는 우상 숭배, 오늘 제3탄이 되는데 오늘은 뭐냐? 오늘은 거기에 말씀 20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8가지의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불화의 죄가 나옵니다. 8가지의 불화의 죄. 그 중에서 오늘 원수 맺는 것이 나옵니다. 원수 맺는 것, 이것을 가지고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은혜로운 시간이 꼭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 사회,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지 않을 수가 없으며 또 인간관계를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도 원수 맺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전제하고서 우리는 만반의 준비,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항상 갖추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싸움을 하는 데는 늘 항상 경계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삼가 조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 어느 사이에 펀치가 들어올지 알 수가 없는 것이 싸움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나에게 도전해 올지 방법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항상 깨어있어 준비된 그런 상황 속에서 달려들면은, 원수마귀 사탄이 와서 달려들면은 여지없이 싸움의 달인이 된 우리들이, 영적인 싸움의 달인이 된 우리들이 승리의 개가를 불러 올려 드려야 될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 원수마귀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할 수만 있으면은 원수 맺게 만들려고 갖은 방법, 수단을 부리는 것이 원수마귀 사탄입니다. 이 사탄인 줄 알고 우리는 여기에서 속아 넘어가지 말고 패배당하지 말고 눈물 흘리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승리의 개가를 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다 함께 되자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원수를 맺으며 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원수 맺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태 5장 43절에 볼 것 같으면 거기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말을 들었으나 이 너희가 하는 그 말을 내 귀로 예수님이 들었다 이 말입니다. 어떤 말씀을 여기에 말씀이 나오는 대로 거기에 원수를 맺으며 살라 그 말을 나 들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가르치시느냐? 44절, 5장 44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그 다음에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그런 가르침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43절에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이 말에 있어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들었습니다. 사회에 퍼져 있는 만연해 있는 그 말을 들었다 이 말입니다. 들었지만 나는 그렇게 안 가르친다. 나는 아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가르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43절에 말씀에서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이 말씀 배경이 뭐 어디서 나왔느냐? 그 배경은 예수님 사역하시기 직전까지 존속해 왔던 쿰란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직전까지 그 쿰란 공동체가 있었는데 그 공동체 안에 들어있는 사람은 모두 사랑하지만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은 모두 원수로 여겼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원수로 여기라, 네 원수를 미워해라, 그렇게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이 내려왔다 이 말입니다. 그 말 내려왔는 것을 나 들었다. 들었지만 나는 그렇게 안 가르친다. 나는 그게 아니다. 네 원수를 사랑하라고 나는 가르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대로 오늘 우리들도 나에게 원수를 맺잡고 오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축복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 말입니다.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 말에 어떻게 됐냐? 이 말을 들은 원수마귀 사탄이 이 말을 듣고서 깜짝 놀랍니다. 아이고, 하나님의 자녀 만들면 안 되지. 우리의 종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다 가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 원수마귀는 결사코 결단코 사람들에게 들러붙어서 원수 맺게 만드는 것이 이들의 사업이고 이들의 먹잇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귀의 먹잇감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원수로 맺는다 하면은 이거 어떻게 되겠느냐? 잘못된 것이죠. 그럴 리가 없겠죠. 그래서 원수를 사랑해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래서 이 말씀은 아주 깊고 깊습니다. 언제 이 말씀이 이제 하셨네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서 레위기 19장, 레위기 19장 18절에서 이 말씀이 나오는데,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에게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아주 역사가 깊고 깊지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순종할 때 결과가 어떻게 됐냐? 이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자의 결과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우와, 이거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야, 우리 원수를 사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자녀 된다. 아멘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자녀 됩시다. 이래서 이 말이 하나님의 자녀 된다는 이 말에 원수마귀가 듣고서 두드러기가 일어났어요. 두드러기가 일어나서 할 수만 있으면은 이 인간들 <coughs> 서로 <coughs> 원수 맺게 만들며 살라고 자꾸 부추기는 놈이 원수마귀 사탄인 것이지요. 원수마귀 사탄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아니고 역행하는 놈이 원수마귀 사탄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면 무조건 자기는 따르지 아니하고 역행, 거슬려 올라가는 놈이 원수마귀 사탄인 것입니다. 사랑하라면 미워하고, 축복하라면 저주하고, 이거 뭐 도와주라면 해코지하고, 이게 원수마귀 사탄의 장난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도끼리 만나면은 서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나누고 복을 주고 서로 잘 지내면은 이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러나 이런 일을 하는 거 보면은 원수마귀는 눈이 시끄러워 뜨지를 못해요. 보지를 못해요.
시기가 발동이 돼가지고 저거 어떻게 하든지 갈라놓아야 되는데 저걸 저렇게 붙어 날뛰면 안 되는데 저게 사이를 갈라놓아야지. 그래서 원수마귀는 별스럽지 않은 일에도 거기에 끼어들어 가지고 속닥속닥속닥 이렇더라 저렇더라 저렇더라 이렇더라 이렇 속닥속닥 저기 저 사람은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은 너보고 이렇게 말하더라 해서 이간 붙이고 원수 맺게 만드는 것이 이 원수마귀 사탄인 것이지요. 왜 서로 원수가 되느냐? 원수되는 <laughs> 방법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는데, 원수되는 방법은 영적으로 우리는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세상적이 아니고 영적입니다. 세상에도 잘 되었지만 영적으로 우리가 잘 돼야 됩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강건하고 영적으로 장군이 돼야, 장군. 싸움의 달인이 돼야 됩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 원수 맺는 것은, 원수 지는 것, 원수 맺는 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되어지느냐? 이것은 내 마음에 성령의 충만이 되지 못해서 원수가 맺어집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원수가 없습니다. 원수가 될래야 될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원수마귀가 갈고리를 가져와가지고 딱 가져와서 갈고리를 잡아 당기려 그럽니다. 잡아 당겨요. 잡아 당기는데 나도 같이 어울려서 나도 갈고리를 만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 받아서 걸고 들어오는 갈고리에 나는 갈고리가 아니고 일자 펴뿌려요. 펴 뿌리면은 아무리 갈고리로 해도 밖으로 뻗어나고 삐어져 나오고 마는 것입니다. 소용없습니다. 100번을 걸어도 빠져나옵니다. 10,000번을 걸어도 빠져나옵니다. 나 갈고리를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서로 서로 갈고리가 되니까 거기에서 서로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뭐 이렇게 되어가지고 다투고 싸우고 결국은 원수가 되어지고 등을 짊어지고 살아야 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왜 원수가 되느냐? 내가 성령 충만 받지 못한 나의 죄다. 내 죄다. 내 성령 충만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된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원수마귀는 조그마한 일이라도 거기에 끼어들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다 하더라 이렇다 하더라, 거기는 이렇다 이렇게 하더라, 너보고 이런 말 하더라 저런 말 하더라, 너보고 이렇게 흉을 보더라, 이 온갖 다 허물 드러내가지고 이간시키려 하는 놈이 원수마귀입니다. 이 원수마귀의 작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원수가 되어져도 그저 술집에 가서 술 한잔 기울이면서 자네 내가 왜 생각이 부족해서 그래 됐네, 미안하네, 아, 자네 이해하게. 아유 아니요, 내가 생각이 잘못 짧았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화해하고 이렇게 하는데, 예수 믿는 성도, 권사, 특히 권사, 집사, 장로, 직분자들이 더하다는 것입니다. 직분자들이 교회 안에서 틀어지면은 주님 오셔야만이 이것이 해결이 된다는 그런 말까지 있습니다. <laughs> 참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원수마귀의 사탄에 이렇게 농간에 놀아나는 자들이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 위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늘 채워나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질 때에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대책, 앞서 그것도 뭐 대책이 이제 되겠습니다만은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 앞서서 음욕 사탄의 시리즈 이 1탄에서는 음욕에서는 피해라, 피해라. 두 번째 우상숭배, 그것 보이지 않는 것 다 만들어 놓은 것은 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섬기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그 우상숭배 결과는 3대까지 저주받습니다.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우상숭배. 그러므로 오늘 우리 우상숭배에 젖어드는 그런 자가 없도록 우리는 정말 깨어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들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6장 18절에 보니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음행에 있어서는 피해라 그랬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도 볼 것 같으면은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해라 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피하라 했습니다. 음욕에서는 피하라. 그런데 모든 것 다 피하는 것이 아니고 이 일에 있어서는 우리는 대적에서 싸워야 됩니다. 대적에서 이겨야 됩니다. 대적에서 늘 항상 영적 그 경성함, 영적 훈련에서 다져진 그 능력 가지고 이 원수마귀 사탄을 때려 부숴야 됩니다. 완전히 철퇴로 내려쳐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검을 들고 완전히 후려쳐야 됩니다. 그래서 원수 맺으러 오는 사람, 원수 맺으러 오는 그런 이제 원수마귀 그 계략을 알았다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 했어. 이간 붙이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혹시 우리가 원수가 졌다 하더라도 내가 원수 갚지 말고 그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에게 맡겨라 꼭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라. 로마서 12장 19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는데, 내가 갚으려 하면은 서로 간에 잘못된 말들이 오고 가게 되어지고 관계가 자꾸 악화되어 갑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하나님께서 해결할 때 스무스하게 아무 탈 없이 아무 상처 없이 다 해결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원수 갚으려 하지 마라. 그건 나한테 맡겨라. 그러면 내가 다 해결해 준다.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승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승리를 가져옵시다. 내가 좀 양보하고 손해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내 모든 것을 다 보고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결과는 종점에 어떻게 되느냐? 종점에 가서는 내가 더 소득이 많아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높이 올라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 깊이 우리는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을 네가 갚으려 하지 마라. 나한테 맡겨놓으면 내가 다 해결해 준다.
이것을 알지 못해서 원수마귀 배불린다고 배불리게 하기 위해서 그만 팔 걷어붙이고 입에 개거품을 물고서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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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그럴 수가 있느냐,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줬는데, 야단을 치기고 자기의 그 어떤 것을 세우고 자랑을 하고 상대방을 그것으로 꾹 눌러버리고 입도 못 뛰도록 하려고 하는 이런 것은 다 내어버리고, 내가 부족했어, 내가 더 넓은 마음을 가지지 못했어, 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우지 못했어, 하나님의 말씀에 사랑하라 그랬는데 내가 사랑하지 못했어, 축복하라 그랬는데 축복하지 못했어. 모든 것은 다 나에게 맡기고 상대방을 높여주면은 상대방이 숯을 머리에 얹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좋은 관계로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다 모든 것이 해결되어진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마음속에 깊이 새겨 놓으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는 그 말씀대로 행여 그런 자들이 나에게 도전해 온다면은 실망스러운 얼굴, 짜증난 얼굴, 저 행편없이 나에게 도전해 오는 그 사람들 비꼬는 그런 얼굴을 하지 말고 그들을 오히려 말씀에 의지해서 주리거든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먹여주라, 먹여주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 우리는 세상 살면서 원수마귀 사탄에 배불리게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지 말고, 나한테 왔다가 배를 팅팅하게 많이 먹고 갈렸고 왔던 자가 쫄쫄 굶고 가는 그런 사탄의 모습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나한테 와서 배불리게 먹고 가려 하다가 나한테 와서 호되게 하나님의 성령의 검에 내려침을 당하고 하나님의 철퇴로 두들겨 맞고 돌아가는 그런 원수마귀들은 다음에 이런 문제를 가지고 나한테 접근을 잘 하려 하지 않습니다.
접근해봐야 저 인간 저거는 안 돼. 저 인간은 안 돼. 다른 것으로 앞뱀이 치고 업어치기 하고 뭐 뒤집기 하고 해야 되지. 저 인간은 이 방법 가지고는 안 돼. 다른 방법으로 나에게 도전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원수마귀는 나에게 도전장을 내고 있으며 나에게 틈이 생기는 그 틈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는 원수 맺는 일, 오늘 원수마귀 배불리는 이 원수 맺는 일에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항상 형제들과 더불어서 사랑을 나누고 축복해주고 하는 내 몸과 같이 여기는 그런 자가 될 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의 특성이 이렇게 원수를 맺지 아니하고 원수에게 축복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특성이라 이 말씀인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넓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그런 넓고 넓은 마음들을 우리 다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수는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저 유대인 600만을 학살한 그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이 사형을 시키려 그러니까 사형시키지 말라는 운동을 벌였던 사람이 있어요. 유대인 가운데서. 그래, 그 사람의 보관은 무엇이냐? 그 사람의 보관은 그 죽여봐야 뭐 하느냐? 그 죽이지 마라. 결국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 가만히 놔둬도 죽는다 이거예요. 가만히 놔둬도 죽는다. 그리고는 또 그가 하는 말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가 지은 죄, 좀 이제는 좋은 일 하고 죽도록 놔둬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는 폭넓은 마음을 좀 가져야 하나님의 자녀다운 말, 자녀다운 행위가 될 것 아니냐 이겁니다. 600만이란 유대인의 그 형제들을 죽인 그를 죽여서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죽었는 사람이 저 사형시킨다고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한데 가만히 놔두면 죽을 거고, 옛날 아담의 아들 가인이 동생 아우를 쳐 죽였을 때 하나님은 그를 사랑했듯이 그래도 그를 사랑해서 살려준 것 같이 우리도 저걸 살려줘야 된다는 그런 <laughs> 논리를 폈던 사람도 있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 우리 아무쪼록 원수 맺는 일, 이것은 마귀의 배를 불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단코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서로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서로 축복하며 살아갑시다. 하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아멘.